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 번 들어가신 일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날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냥 둘러보시고 어, 때가 저물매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그 다음날 들어가는 길에 어, 무화과 나무 하나를 발견하고 잎이 무성했었기 때문에 열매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시고 뒤졌는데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상한 행동을 하십니다. 어, 나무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무에게 이야기하셨겠습니까? 근데 나무에게 얘기한 대로 그 나무가 내일 본문이게 되겠는데 저주받은 대로 정말 죽어버립니다. 열매 맺지 못하리라. 메말라 버리는데 예수님께서 나무에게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유다인들을 향하여 이야기하고 있음을, 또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는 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화자가 있고 청중이 있는데 진짜 청중이 따로 있습니다. 누군가가 곁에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무화과 나무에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백성이라고 예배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 내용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그 메시지는 뭐냐 하면 내가 기대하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그 기대하는 바는 열매를 맺는 것인데 열매는 없는데 잎사귀만 무성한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멀리서 그 모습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이고요. 건물이 커지고, 이것은 이 성전의 웅장함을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이 성전에 들어갔다 와 봤는데 예수님도 기대를 하신 거죠. 와, 이렇게 대단한 성전을 짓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 성전에 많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에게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아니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전 정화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어, 화가 나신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실망과 오늘 예수님의 분노를 발견합니다. 그 성전에 들어가셔서 매매하고 돈 바꾸는 자들, 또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여기 보면 십육 절에 아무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성전의 원래의 목적과 기능을 이야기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솔로몬의 성전을 받으실 때 내가 이곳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리라 라고 축복하셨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직접 임하신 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그 고통을 다 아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그 모든 것을 행한 후에 정말 예수님의 목적지는 이 성전에, 이 십자가를 향하는 그 길을 가는 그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보니까 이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굴혈이 된 거예요. 여러분, 왜 이 그냥 매매하는 사람들, 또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왜 있었을까요? 대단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 화폐가 바뀌고 멀리 있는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만나려고 그 열심으로 찾았는데, 그들이 제사 지내는 것을 돕기 위하여 이러한 편리한 부대 시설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거죠. 근데 왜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이 만민이 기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그 예수 하나님의 그 기대와 현실은 지금 다른데 그 현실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여러분, 강도라는 이 정체성에는 탐욕과 폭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강도는 어떤 자들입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내놔. 그리고 총 들이대고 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냥 좀 힘 약한 애들 멱살 잡고 한 대 때려서 돈 뺏는 거죠. 이게 강도예요. 깡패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 두 가지, 이 강도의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이 성전을 향하여 저주하신, 안타까워하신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좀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 탐욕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오늘 우리의 예배의 목적이 뭘까요? 만약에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하는데 내가 복받고 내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잘 살기를 위해서 성전을 찾았다면 우리 하나님의 뜻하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는 것이 분명해요. 여러분, 그런 것은 그냥 점쟁이 찾아가야 돼요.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내게 주고 그 얘기 듣고 싶고 그걸 알고 싶고 그런 기회를 붙잡고 싶은 사람들. 여러분, 정치인들이 그 다음에 정권이 어떻게 될까 그렇게 그것을 알고 싶어서 아주 유명한 점쟁이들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미래를 모르겠는데 누가 될까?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죠. 나의 유익을 위하여 나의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것, 이게 우상숭배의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거예요. 우리의 탐욕들. 두 번째는 폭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이 십팔 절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보시고 책망하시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누구이냐면 이 예루살렘 성전을 관리하고 섬기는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들이 예수를 어떻게 하겠다고요? 어떻게 죽일까? 여러분, 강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그 탐욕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력도 쓰고 거짓말도 사용하고 사람들도 어떻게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 빼앗는 것, 이게 강도잖아요. 이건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성전의 본래의 기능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을 드러내자 자기들이 책망받고 자기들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받은 자들의 반응인 것이죠. 죽이고 싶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던 종교 지도자는 첫 번째, 예수님이 자기들이 그렇게 목숨처럼 지키고 있었던 그 종교적인 전통을 지키지 않으니까 두 가지였어요. 가장 대표적인 종교적인 전통을 깨뜨리신 게 정결법을 깨뜨리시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것은 그들이 너무나 목숨같이 생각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모세의 율법 가운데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지키지 않고 있으니까 신성 모독이 되고 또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걸 지키지 않으니까 더 선한 일들, 예수님의 그 메시지와 행, 행하신 일들은 기억하지 않고 그 흠을 참는 거죠. 죽일 이유를 찾는 것이죠. 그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난하고 죄인되고 비천한 자들을 향하여서는 긍휼로 대했지만 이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서는 저주를 하셨거든요. 지금도 이 예루살렘 성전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들어오셨지요? 새끼 나귀 타고 호산나 외치고 메시아처럼 오신 거예요. 준비되지, 준비되지 않은 입성이었지만 그 예수님께서 이제 그 예루살렘에 와서 최종 목적지인 그 성전에 오셔서 그 호산나 외쳤던 사람들이 인기, 대중의 인기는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이 성전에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선포하실 줄 기대했는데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의 실망이 예수님을 향한 살해의 의도로 바뀝니다. 어떻게 죽일까? 꾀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그 교훈에 놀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되지 말라는 것이죠. 오늘 이 메시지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예배 자리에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시고 하실 이야기예요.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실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열매이죠. 잎사귀가 아닙니다. 잎사귀는 어떤 거냐면 어떤 나무가 풍성해 보여요. 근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잎사귀는 좀 없어도 되고 나무는 좀 비틀어지고 막 좀 못생겨도 괜찮아요. 그런데 거기에 아주 탐스러운 사과 열매가 맺혀 있고 그 열매가 맺혀 있으면 그 나무는 너무나 귀한 나무인 거죠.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찾으시는 게 뭐냐면 그 열매예요. 여러분, 그 열매는 성령의 열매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눈에 보이는 이런 열매들이 아니라 지금 눈에 보이는 그런 열매들은 이 성전이 지금 대단한 헤롯 성전이거든요. 건물로 봐서는 규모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총 건축 기간이 육십사 년이 걸렸는데 바로 십 년도 안 돼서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에 이제 멸망을 해요. 다 무너져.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되리라. 그 예언이 성취되어져요. 에이디 칠십 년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 방문했을 때가 성전을 건축 시작한 지 한 사십육 년쯤 지났을 때였거든요. 다 완성은 안 됐지만 어마어마한 규모를 차지하고, 어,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벨탑을 쌓을 때 그 모습을 보러 내려오셨던 하나님처럼 이 성전이 위-, 웅장한 성전이 건축되어지는 것을 보러 오신 예수님은 실망하신 거예요. 그리고 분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 모습 가운데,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어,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실까? 우리의 영적인 성숙한 열매를 보기를 원하실 겁니다. 꼭 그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음, 경주하셔야 돼요. 내 안에 성령님께서 일하셔서 성령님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 근데 우리가 잘하지 않아요. 조금만 힘들면 포기하고, 어린아이들이 그러잖아요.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뭐예요? 힘든 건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좀 큰 사람은 어떻습니까? 힘들어도 근력이 생기고 또 인내도 있고 견뎌내고 비바람을 견뎌내고 태풍을 견뎌내고 가뭄을 견뎌내고 추수의 때에 열매가 맺혀지는 거죠. 여러분, 열매는 절대로 그냥 하루아침에 되어지지 않아요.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열매가 소중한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성숙을 포기하고 그냥 겉으로 보이는 치장하는 거죠. 잎사귀 갖다 꽂고 꽃을 갖다가 꽂아내고 열매 갖다가 주렁주렁 갖다 붙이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그 열매가 맺어지는 이 비결은 견뎌내서 수고한 땀방울의 결과예요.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좀 일하시도록 주님께 내 마음을 좀 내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주권을 좀 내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비유, 우리 네 가지 그 씨앗의 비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이 뿌려지는데 이 비유의 핵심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하면 다른 비유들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이야기하신 그 비유예요. 우리 안에 그 열매가 맺혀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께서 씨앗을 다 뿌려주신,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죠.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말씀 들으면서 혹시 무슨 생각하시나요? 이 말씀 들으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기대하시는지를 이야기하시잖아요. 열매 맺으라고, 영적인 성숙을 거두고 영적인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 무슨 생각이 들까요? 그게요, 길밭과 돌, 길가와 돌밭과 가시덩굴하고 똑같아요. 길가에 뿌려진 씨앗은 어떻게 된다고요? 사탄이 와서 그것을 씨앗을 먹어간다는 빼, 외부의 요인이 있어요. 사탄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돌밭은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왜요? 환난과 인내와 고난을 견뎌낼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려서 자라, 자라야 되는데 내 안에 그런 믿음이 아직 성숙하지 못한 거예요. 힘이 없는 거죠. 세 번째는 가시덩굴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쁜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것도 알겠는데 내 마음에 염려와 근심이 너무 많아요. 그것이 막 그 길을 다 빼앗아가는 그런 것들이 없어야 결실하는 거예요. 씨앗이 뿌려져서. 그리고 그렇게 자라서 수고가, 농, 농부가 수고하여서 추수할 때 추수할 일꾼이 또 필요한 것이겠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기대하시는 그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여러 사람과 여러 환경 가운데 우리를 다듬고 계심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도 농부가 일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풍성한 영적인 부요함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기대하시는 바가 그 열매예요. 근데 그 열매는 없고 비본질적인 것만 많은 거예요. 잎사귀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말씀 우리가 들었습니다. 아멘 하시고 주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를 열매 맺는 아름다운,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무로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